국민 배우 김혜자, 그리고 대세 배우 손석구. 이 둘의 로맨스라면 상상되시나요? 오는 4월 19일 JTBC 새 토일 드라마 천국보다 아름다운이 두 사람의 현생 초월 로맨스로 시청자들을 찾아옵니다. 주인공 이혜숙 김혜자은 80세의 모습으로 천국에 도착하지만 그곳에서 30대로 젊어진 남편 고낙준 손석구를 다시 만나게 되죠. 죽음을 넘어선 제2의 사랑, 그 따뜻하고도 유쾌한 이야기가 천국보다 아름다운에서 펼쳐집니다. 눈이 부시게를 연출한 김성윤 감독, 그리고 이남규 김수진 작가, 여기에 김혜자 배우까지 6년 만에 다시 뭉친 믿보 제작진 라인업. 여기에 손석구, 한지민, 이정은, 천호진, 류덕환까지 화려한 연기파 배우들이 총출동하면서 기대감은 그야말로 폭발 중입니다. 김혜자님은 생전엔 일수 바닥을 주름잡던 파이터, 사후엔 천국을 들썩이게 만드는 엉뚱한 악동으로 변신. 이미 공개된 스틸컷만 봐도 팔순의 이혜숙이 천국에서 마치 소녀처럼 설레는 모습, 남편 고낙준에게 제잘되는 그 모습은 시청자의 마음을 사로잡을 준비 완료입니다. 김성윤 감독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김혜자 선생님은 코미디를 갖고 노는 수준이다. 이번 작품은 아예 김혜자 배우를 주인공으로 두고 만든 작품이다. 그 말처럼 김혜자 배우의 사랑스럽고도 엉뚱한 매력이 이번 드라마에서 유쾌하게 폭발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삶의 끝에서 다시 시작되는 로맨스. 죽음을 넘어 만난 두 번째 인연. 그 특별한 사랑이 펼쳐지는 JTBC 천국보다 아름다운 4월 19일 첫 방송. 김혜자 X 손석구의 천국 로맨스. 놓치지 마세요.